사고가 생겼어요. 양념통인데 뭐가 막 질질 새죠. 유리병에 있는 게 유리가 깨졌어요. 참기름통이 아예 산산조각이 나버렸어요. 올리브유는 괜찮으려나? 그래서 여기 통에 다 샜어요.
세상에 너무 고소한 냄새가 나네. 아, 이거 직전에도 참기름병이 새가지고 이 통을 새로 바꾼 건데, 아, 또 이기 사태가 벌어졌어요. 으, 으, 아까워, 참기름. 오늘의 <clears throat> 요리는? 요리도 아니지? 간식? 점심? <laughs> 떡볶이랑 김밥이에요. 일단은 김밥을 만들어야 되니까 밥을 잘 비벼줄게요. 김밥을 여섯 줄로 줄이겠어요. 어디에 참치가 있을 건데 못 찾겠어요. 참치김밥 포기하고 단무지 두 개, 당면도 우동도 두 개. 추가. 음. 쌀떡에 오뎅이 다양해요. 음, 맛있어.
음, 참치 넣었으면 더 맛있었을 건데. 음. 떡보다는 어묵 많이 들어간 걸 좋아해서. 음. 오늘 동그래 진짜 부잣집 유치원생같이 입혀놨더니만. 엄마 봐봐 동그리. 하는 짓이 바보라. 얼굴 이게 뭐야. 으. 넣으면 매우니까 반만 넣을게요. 찜닭 소스도 넣고. 화장실 갈 거예요? 알았어, 화장실 가자. 눌러붙으면 어떡하지? 응, 알았어. 다 됐다. 이 닭 요리랑 잘 어울린다 그래서 찜닭은 아니겠지만 추워서 난로를 가져왔어요. 오랜만에 반사식 피니까 연기가 계속 올라와서 약하게 틀어놓고 자려고 하는데 불씨가 잘 안 붙네요. 시월에는 난로를 갖고 나온 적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 날씨가 안 갖고 나오면 감기 걸리기 딱 좋겠더라고요. 무동력 팬아 돌아가라! 열기가 아직 안 올라오나 봐요. 안 돌아가네. 동그리는 집 올 일 끝났다고 저러고 자요.
여기는 단풍이 곳곳에 틀어 있어요. 벌써 이렇게 빨간 단풍이 보이네요. 오늘의 아점 메뉴는 로제 스파게티예요. 소스 넣어주고 계란 추가. 잘 먹겠습니다. 스파게티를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 이 현실이 좀 슬프네. 포크는 어디 갔지? 동글이 난리 났어요. 제가 얼마 전에 이 제품을 하나 샀는데 캠핑 가서 머리 감고 머리 말릴 때 캠핑장에 드라이가 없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. 얘가 에어건이라서 바람을 넣기도 하는데 바람 넣는 용으로도 쓰는데 저는 그 용도가 아니라 이 드라이 노즐, 이 드라이 노즐 때문에 산 거예요. 손바닥만 하죠. 엄청 작아요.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살 밀리는 거 봐요? 보여요? 엄청 세죠? 산정호수 처음 걸어봐요. 가을이긴 가을인 것 같아요. 햇살도 따뜻한데 바람도 불어서 아주 만족스러워요. <laughs> 동글이가 자꾸 뛰는 바람에 계속 헐떡이고 있어. 동글이 띠띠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.
이게 한 끼야. 열 개인데? 너무 많은데? 딱 맞네. 오호. 넘치겠다. 오호, 이것도 판단 미스야. 안 맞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계속 들고 있을 수도 없는데. 어허. 판단 미스가 많은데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 계속 들고 있어야 되나? 오호, 큰일이네. 어, 어묵은 계속 불어오고. 아, 뜨거. 아, 뜨거. 응. 뜨거, 씨. 아, 뜨거. <laughs> 요거 한번 마셔보고 싶어서 사와봤어요. 쇼쿠사이. 아사히에서 나온 술인데 뭔가 단맛 나는 술 같네. 아, 뜨거. 음, 맛있다.
여기가 포천이다 보니까 근처에서 포가 터지는 소리가 계속 들려요. <laughs> 동글이가 텐트 트라우마가 있어서 차문 열래요. 차에 들어갈 거래요. 여기 들어갈까? 탈 거야? 전에 천둥번개 칠 때 텐트에서 너무 놀란 기억이 있는지 텐트 안은 저런 소리가 나면 무서워해요. <laughs> 지 혼자 차가 안전한지 차로 들어가지. 지금 차에 들어와 있어요. 근데도 미어캣 모드예요. 동그리 자리 가세요. 음. 아이 귀여워. 차가 안전해, 동글아? 응? 차가 안전해? 텐트보다 차가 나아? <laughs> 귀여워. 어떻게 알까? 텐트보다 차가 더 안전하다는 거를. <laughs> 여기서 쉬어, 그러면. 미어캣 모드 됐어요, 완전. 어디가? 이제 다 정리했어요. 와, 정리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한 시예요. 아홉 시부터 준비한 것 같은데. 짐은 다 실었고요. 제가 머물렀던 자리는 깨끗이 청소했고, 여기는 계곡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냥 발 담글 수 있는 물이 흐르는 곳이고요.
요 안쪽 view가 좋아서 이쪽으로 선택했는데 생각보다 화장실 거리가 조금 있어서 힘들었어요. 근데 여기는 진짜 가을이라고 느껴지는 게 단풍나무가 벌써 빨갛게 물들어서 낙엽 떨어지는 view를 좀 보면서 쉴 수 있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 아, 너무 무서워. 아, 얘가 계속 흔들려요.